열전달 육의 이의 A 예제 문제 풀이가 되겠습니다. 육의 이 절에서 이미 우리는 에너지식을 포함한 지배방정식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식들은 아주 복잡하겠죠. 여기서는 아주 단순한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이 지배방정식들을 단순화하여 풀 수 있는지 하나의 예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대류 열전달이기 때문에 유체 유동이 필요하고요. 유체 유동에 대해서 이미 우리가 다룬 쿠에테 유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체역학 이, 유체역학의 이의 오의 삼 절에서 다룬 쿠에테 유동에 대한 문제인데, 이런 자 온도를 우리가 추가해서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제. 그림처럼 두 개의 무한 평판 사이의 유동을 생각합니다. 평판이 무한한 평판입니다. 이쪽으로 X쪽으로 Z, 이쪽으로도 무한 평판. 좌표는 엑스와이 이렇게 잡았습니다. 위 평판은 U의 속도로 계속 움직이고 있고 아래 평판은 정지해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사이에 유동이 일어나겠죠. 유체는 움직입니다. 마찰력에 의해서. 자, 그런데 이제는 아래 평판의 온도가 티 원이고 위 평판의 온도가 티 투로 고정되어 있을 때 유체의 온도 분포를 구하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단 이 문제에서는 점성소산 파이 보통 무시할 수 있는데 지금은 무시할 수 없는 경우라고 생각하고 유체의 온도 분포 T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다음에 여기서 열유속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구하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가정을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단순화, 문제를 단순화하기 위해서 일에서 육은 유체역학 이, 유체역학 이의 오의 이 절과 오의 삼 절에서 다룬 문제가 되겠습니다. 비압축성 뉴턴 유체 뭐 이런 거, 비압축성 rho가 constant하고 뭐 그런 정지 상태, 아 정상 상태, 시간에 따라 바뀌지 않는, 그리고 이 차원 유동, 좌표가 엑스와이 좌표, 이쪽 방향은 무한히 길어서 뭐 똑같습니다. 엑스와이 좌표만 필요하다. 유엑스와이, 브이엑스와이, 피엑스와이 같은 걸 구해야 됩니다. 중력은 마이너스 Y 방향, G, G 방향을 Z 좌표로 써도 되겠죠. 편의상 그냥 엑스와이 했습니다. 중력은 <clears throat> 이쪽 방향으로 있고요. 즉 중력은 마이너스 G 방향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G가 되겠습니다. 평행유동이다. 즉 U만 평행유동이라 한 말은 이 말입니다. 유체가 이렇게 평행하게 평판에 평행하게 흐른다는 얘기, 다시 말하면 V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유체역학에서는 이렇게 가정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가정하나 이거, 이거나 같습니다. U와 V는 뭐 V는 어쨌든 U는 X 방향으로 변하지 않고 오직 Y 방향으로 변한다. 라운드 U, 라운드 X 영, 라운드 V, 라운드 X 영 이렇게 가정하는 거나 이렇게 가정하는 거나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뒤에 유체역학에서 다 설명되어 있습니다. 유체역학에서는 요것만 이렇게 가정했습니다. 또는 이렇게 가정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평판이 아주 길면, 평판이 무지 길면 여기서 속도 분포나 여기서 같을 수밖에 없겠죠. 다르면 이상한 거지. 무한히 길면 어디에 X를 잡아도 상관없죠. 똑같겠죠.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X방향의 압력 기울기는 없습니다. 압력은 다 대기압, 예를 들면 동일한, 동일한 이쪽에서 방향으로는 바뀌지 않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압력이 바뀌는 경우는 삼의 이 절 문제가 뽀아제이유 유동이 되겠고요. 쿠에테 유동에서는 압력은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유체역학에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온도를 푸니까 온도도 마찬가지로 온도는 X방향으로 변하지 않고 오로지 이쪽 Y 방향으로만 온도가 바뀝니다. 이쪽으로는 무한히 길기 때문에 온도가 바뀔 수가 없지. 즉 구하고자 하는 온도는 티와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원 정상유동에 대한 지배방정식을 적어봅니다. 우리는 목적이 온도를 분포를 구하는 건데 온도 분포를 보면은 유브이가 있죠. 즉 유브이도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속도를 구하려면은 연속 방정식, 운동량 방정식, X방향의 운동량 방정식, Y momentum equation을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다 적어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식으로부터 우리는 가정을 적용해서 하나씩 하나씩 지워나가게 되겠습니다. 지워, 지워야 돼, 지워서 단순화해야 되겠죠. 자, 아직 가정을 적용하면, 가정, 예를 들면은 V가 영이라 그랬죠. V가 영이면은 V 있는 거 다 지우면 되죠. V 있는 거 다 지우고, V, V 다 지우고, V 다 지우고, 다 지우고, 아, 여기도 지워주고, V, V가 있으니까 여기. 그 다음에, 그러면 요 식에서 라운드 U, 라운드 X가 영이 되죠. 라운드 U, 라운드 X도 다 지워줍니다. 라운드 U, 어, 라운드 U, 라운드 X 영이면 라운드 제곱 U, 라운드 U 영이고, 그 다음 디피, 이거 라운드 P, 라운드 X도 처음부터 영이라 그랬고, 뭐 이렇게 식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유체유동은 요거, 여기서 보면은, 예, 요거는 이용했고, 식 없어지고, 이 식은, 이 식도 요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요것만 남네요. 라운드 U 요것만 남겠네요. 음. 그래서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다 지우고 나면은 d제곱 u dy제곱은 마이너스 라운드 제곱은 일정인데 지금 우리는 우리는 영인 경우에 대해서 풀, 지금 푸는 거죠. 영. 지금은 앞에 뽀제이 유동에서는 일정인 경우, 지금은 이거, 이거, 이것도 영이니까 d제곱 u dy제곱이 영이니까 적분하기 u는 구하기 쉽죠. 두 번 적분 u는 어떻게 되나요? du dy는 씨원, 아, du dy는 C, 씨원, 아, 씨원, du dy는 씨원, u는 씨원와이 플러스 씨투 이렇게 아주 쉽게 구해지겠죠. 자, 여기서 잠깐 평행유동과 요거는 같다라는 얘기는 유체역학 이 여기서 오의 이 절 뽀아제이 유동에서 자세히 설명하는데 아까 이미 나왔죠. round U, round X 플러스 round V, round Y는 영이라 가정하면 V가 평행유동이라 가정하면 당연히 round U, round X는 영이고 또 round U, round X라 영으로 가정한다면 round V, round Y는 영인데 이 적분하면 Y에 대해서 적분하면 V는 constant가 되고 백에서 여기도 영이고 여기도 영이니까 V는 영입니다. 즉 같은 얘기입니다. 평행 U만 있다는 얘기죠. 유체역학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으니까 참조하기 바라고. 뭐 아까 얘기했죠. U는 씨원와이 플러스 씨투인데 경계 조건 y equal 제로에서 U는 영이고 정지하가 있고 y equal H에서 U는 U, 점착 조건이죠. 점착 조건이란 말은 벽에 아주 벽에서는 유체의 속도는 벽의 속도와 같습니다. 정지해가 있으면은 영이고 이 움직이면은 유체의 속도도 U고, 따라서 요거 적용하면 씨원, 씨투 대입하고 너무 쉽죠. 이렇게 온도 분포를 직선, 속도 분포는 이렇게 됩니다. 이런 속도 분포를 가지게 되겠죠. 이것은 여기에 대해서는 자세하게는 유체역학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식을 풀 수가 있겠죠. 역시 가정 이거 round T, round X 없고 V도 없고 하니까 식은 어 여기도 여기도 round U, round X, V가 없고 V 없고 U round round U, round X도 영이고 round V, round X도 V가 없고 요것만 남네요. 요것만. 따라서 뮤에는 요것만 남고 요것도 앞에도 다 지워져서 요것만 있네요. K 요것만 있네요. 따라서 그리고 T도 이제 round가 T가 아니죠. X만 Y만의 함수니까 dt, dy 이렇게 식을 적을 수가 있겠고, 여기에 아까 전에 U, U는 요 자리에 du, dy를 du, dy는 어떻게 되나요? du, dy는 h분의 u를 대입하면 되네요. du, dy 자리에 h분의 u를 대입하면은 식이 이렇게 되겠죠. 즉 단순화된 에너지 방정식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역시 온도에 대한 이런 방정식 풀려면 이 개니까 경계 조건 y equal 제로에서 t는 티원, 앞 아래에서 티원, 티투라 그랬으니까 대입을 하면은 씨원, 씨 뭐 이 식은 두 번 적분하면 이렇게 쉽게 적분되겠죠. 적분하고 여기 대입을 하면 y 경계 조건을 대입을 하면 씨원과 씨투를 구할 수 있겠죠. 네, 친절하게 해줬네요. 씨 제로를 대입하면, 제로 대입하면은 씨투가 뭐라? t가 티원이니까 씨투는 금방 구했고, 그 다음에 h를 대입하면은 티원이라 그랬죠. h를 대입하면 티투, 예, 티투고 어, 씨투 자리에 티원 대입하고 구하면은 씨원을 구할 수 있겠고, 씨원을 구할 수 있겠고, 이제 이 씨원과 씨투를 여기 씨원과 씨투를 대입하면 t는 쉽게 구할 수가 이렇게 구해집니다. 원하는 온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열유속 아래 벽면에서 열유속은 뭐 마이너스 k dt dy, y 방향이니까 dt dy 이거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뭐 천천히 보시기 바라고, 따라서 아래 위 아래에서는 y equal 제로를 대입을 하면 되고, y equal 제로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위 벽에서는 y equal h, 여기 h를 대입하면은 예, 이렇게 부호가 바뀌네요. 이렇게 식을 유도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만약 u가 영이면, u가 영이라는 이 평판이 정지하고 있으면은 티원, 티투 이러면은 전도에 의해서만 열이 전달되겠죠. 정지니까, 정지유체에서니까. 그거는 식에, 식에다 u를 영을 대입하면 이렇게 됩니다. T는 직선, 직선 온도 분포 되겠네요. Y에 따라서 일 차식. 자, U가 영일 때 아래 벽면에서 열유속은 이걸, 아래 위 벽에서의 열유속은 이거를 미분하면 되는데 해보니까 똑같습니다. 미분한 다음에 대입을 하면은 y 영 대입하나 y equal h를 대입하나 k분의 h 티원 마이너스 티투, 이거는 그냥 뭐 전도니까 똑같아야 되겠죠. 여기서 전도되는 거나 여기서 전도되는 열전달은 같아야죠. 음, 정상 상태니까. 자, 이번에는 새로운 문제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원래 문제에서 티투가 티원이라면, 이 티투가 아니고 티원이라면, 즉 아래 위 평판의 온도가 같다면, 같을 때 온도 분포와 속, 열유속을 구하라. 처음부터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 지금은 우리 앞에 예제를 했으니까 그 식에서, 식에서 티투 자리에 티원을 대입을 하면 되죠. 그걸 정리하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Q dot은 마이너스 K dt dy 미분하면 되고, 이렇게 결론을 얻고 아래, 아래에서는 y equal 제로를 대입, y equal 제로를 대입하면 어, 요거 미안하지만 요거, 요 부분은 없네요. 요 부분이 빠져야 됩니다. 유인물에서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K 미분하면은 없고 요거, 요것만 남네요. 오케이. 이렇게 되고 Q dot 제로는 여기 y equal 제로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Q dot y equal h, 윗평판에서는 여기 h를 이에이치 하면은 부호가 바뀌네요. 마이너스 플러스. 자, y equal 영에서는 음이죠. 다 이건 양수니까 Q dot은 이렇게 되고 y equal h에서는 Q dot이 이렇게 되죠. 이것은 마찰에 의해서 마찰열이 무시할 수 없는 경우 여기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열이 일로 전달되고 일로 전달, 아, 위, 위는 위쪽으로, 발산이 이쪽으로 열이 전달되니까 그 부호가 제대로 된 겁니다. 지금처럼 아래 위 평판의 온도가 같고 이런 것은, 이런 쿠에트 유동은 저널 베어링에서 윤활유의 유동과 온도를 구하는 문제를 단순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베어링과 축 사이에 틈새가 주 축의 반지름보다 아주 작은 경우 직선 운동으로 가정하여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축이고요. 여기가 회전한, 여기 회전합니다. 요 사이에 윤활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회전할 때 아주 고속으로 회전하니까 이거는 마찰이, 마찰열이 일어납니다. 무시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회전 원인데 어떻게 직선 쿠에트 유동 같으냐 하는 것은 이, 이 경우입니다. 축의, 직, 축의 반지름이, 이 축의 반지름이 이 틈, 보통 T, 여기서는 우리는 H죠. <clears throat> 이거보다 아주 클 때, 즉 두께, 즉 H가 이 R보다 아주 작을 때는 쿠에테 유동으로 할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이렇습니다. 이걸 확대해 보면 이렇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축이 이렇게 확대되어 있고요. 아, 여기 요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 그림이 여기, 여기를 볼까요? 여기는 보면은 평행, 평판 두 개 사이에 유동하고 똑같습니다. 차이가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여 구하나 그렇지 않게 구하나 그 차이는 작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게, 이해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림을 확대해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확대해서 좀 아이고 더 이렇게 잘 그리면, 자, 이 부분 보죠. 이 부분만, 이 부분은 뭐 요거랑 똑같은 거지. 이렇게 해석을 하면 오차가 별로 없다. 그래서 이렇게 간편하게 해석을 합니다.
음. 자, 이제 온도 분포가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열이 발생하니까 유체의 온도가 높으니까 열이 이렇게 전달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최고 온도는 어디에서 생길까? 위치는 이거 미분하면 되죠. dt, dy는 이렇게 미분해서 영, 뭐 쉽죠. y는 이분의 h점에서 최고 온도가 발생하고요. 그리고 y equal 이분의 h를 여기 대입을 하면, 요 y를 대입을 하면 최고 대최 S 정리하면 tmax는 이렇게 구해질 수가 있겠죠. 지금은 티원인 경우고요. 또는 앞에 문제에서 구하라면 앞에 문제 그 식에서 또 하면 되겠죠. 티투가 티원이 다를 때는 십사 식이 아니고 앞에 구한 식으로서 미분해서 이렇게 조금 더 복잡겠죠. 항이, 항이 더 많을 테니까. 자, 예제 육의 이 예제 문제 풀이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연속 방정식과 운동량 방정식 그리고 에너지 방정식을 풀어서 에너지 방정식만 풀면 되는데 대류에서는. 근데 이 T 앞에 뭐 U 이런 게 나오니까 풀어야 즉 속도 분포도 구해야 되고 온도 분포도 구해야 되는 이런 지배 방정식이 아주 복잡한 예를 보였습니다. 자, 아무리 복, 복잡한데 이 복잡한데 단순, 아주 단순한 문제에서는 이 식을 단순화해서 우리가 이론적으로도 풀 수 있다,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한번 보여주고, 대부분은 당연히 컴퓨터를 이용해서 computation 해야 됩니다. 수치적인 방법으로 시뮬레이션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대류 같은 경우는 더 많습니다. 예, 이상으로 육의 이의 A절 예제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았습니다.